둥이들 안녕. 엄청 타지 않았어? 믿고 싶지 않은 사실은 앞으로 다가올 여름 중에 올 여름이 가장 시원한 여름이래. 이 시원함을 만끽해야겠어. 아, 그리고 최근에 근황을 얘기를 하자면 내가 또 나의 붕붕이를 사지 않았겠니. 아마 조만간 뭐 초보 운전 브이로그 요런 거를 하지 않을까 싶어. 오늘은 내가 이렇게나 빨리 그을릴 만큼 뜨겁고 또 너무나 습한 여름에 쓸 수 있는 꿀템들을 가지고 왔어. 오늘 영상도 보고 꿀템 줍줍 해가기를 바래. 첫 번째로 소개해줄 거는 바로 마스크팩인데, 여름에는 뭐니뭐니 해도 또 미백을 신경 써야 되잖아. 내가 요즘에 매일 밤에 쓰고 있는 미백 마스크팩 소개해줄게. 짠! jm솔루션 청광 마린 진주 화이트닝 마스크 프리미엄. 사용 방법이 되게 독특하거든. 삼 단으로 접어서 이 Push this side라는 쪽으로 톡 눌러주면은 마스크팩이 있는 쪽으로, 시트가 있는 쪽으로 이 에센스가 옮겨지게 되거든. 이 에센스도 정말 찰랑찰랑 해가지고 양 자체도 되게 많아서 하반신에 바르고도 남을 정도의 정말 넉넉한 양이 들어있어서 난 그것도 되게 좋았고, 탱글한 겔리젤이 코팅이 되어 있는 그런 마스크 시트이기 때문에 코 옆이나 입가처럼 이런 굴곡진 부분에도 전혀 들뜸없이 밀착이 되다 보니까 에센스를 얼굴 곳곳에 정말 쏙쏙 넣어주는 그런 느낌이었어. 미백하면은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성분 가장 많이 잘 알고 있을 거야. 국내 최대 함량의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다 보니까 내 피부에 진주빛 광채를 더해주는 데에 도움을 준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미백 마스크팩 찾고 있다, 좀 얼굴이 햇볕에 그을리고 열을 많이 받는다 한다면 이거 완전 강추야. 그 다음은 나의 촉촉한 입술을 담당해주고 있는 이거! 토코보의 비타 글레이즈드 립마스크. 안쪽을 열어보면 살몬 핑크빛의 립밤이 가득 들어있는데 입에 막 각질이 엄청 일어나면은 불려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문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 자극을 주는 스크럽 과정 없이 바르고 자고 일어났을 때 그 다음날 입술이 정말 촉촉해. 부드럽게 입술 온도에 맞춰서 녹아가지고 되게 탱글한 느낌이 나고, 립글로즈를 발랐는데 만약에 광택감이 좀 덜하잖아. 그러면 이렇게 소량만 요 위에 살짝 덧발라줘가지고 광택감을 더해주면 되게 이렇게 탱글한 립을 만들어주거든. 그리고 다음 제품은 짠! 맥스클리닉의 타임 리턴 멜라토닌 크림 토너야. 맥스클리닉이라는 브랜드가 최상의 피부 컨디션을 위해서 최적의 배합을 연구하는 프리미엄 스킨케어 브랜드거든. 이거는 정말 찐으로 크림이 들어있어. 단차가 나눠져 있는 게 보이지? 위에 있는 게 크림층이고 아래가 토너층이야.
흔들어서 이렇게 우유빛깔이 되면 쓰면 돼. 토너랑 크림을 이렇게 한 통에 담아놨다 보니까 요거 하나만 싹 발라도 얼굴이 촉촉해지는 느낌이 즉각적으로 들더라고. 여름에는 땀을 흘리다 보니까 유분을 최대한 억제하고 수분만 채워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제품들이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여름에 유수분 밸런스가 깨질 경우가 되게 많잖아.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되게 똑똑하고 간편한 제품인데, 얼굴에 이렇게 톡톡톡톡 바르는 것도 좋지만 나는 그 이분의 일 화장솜 있지? 그거를 충분히 적셔가지고 요 부분에다가 메이크업 전에 한 십 분 정도만 붙여두잖아. 열감도 줄어들고 촉촉해지는 느낌이 이쪽에 꽉 차는 그런 느낌이 들어. 기존의 토너와는 조금 다른 느낌의 토너를 써보고 싶다, 조금 더 촉촉함을 만끽하고 싶다 한다면 요거 완전 강추야. 내가 그동안 선크림 정말 많이 써봤고 추천도 많이 했는데 이거는 진짜 신세계야. 성분 에디터라는 브랜드에서 모공 앰플 많이들 알고 있을 거야. 이 선크림은 기대도 안 했는데 이게 진짜 입소문난 찐템이더라고. 요걸로 한번 얼굴에 싹 베이스 깔고 나잖아? 그러면 이 나비존 모공이 가려지는 게 진짜 눈에 보여. 세로 모공이 진짜 고민이거든. 이거는 그대로 두면은 주름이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더 신경이 쓰이는데 세로 모공을 즉각적으로 개선시킨다 라는 임상시험 결과도 있고, 선크림 뭐가 다를까 하고 한번 써봤는데 바르자마자 어? 너무 좋아서 후기를 찾아보니까 이미 간증글이 넘쳐나더라고. 기존의 선크림이 좀 무겁다, 모공 부자여서 프라이머 없이 화장을 못하는데 여름에 프라이머는 못 쓰겠다 하는 둥이들이라면 요거 쓰면 진짜 신세계를 경험할 거야. 오늘 이렇게 짧고 굵게 내가 정말 잘 쓰고 있는 네 가지 아이템들을 소개해줬는데 어땠어? 요즘 내 피부 컨디션을 책임져주는 정말 꿀템이었기 때문에 내가 오늘 소개해준 이 네 가지 제품 써보면 정말 후회하지 않을 거야. 오늘도 영상 봐줘서 너무 고맙고 다들 더운데 건강 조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안녕!